카플레이 모니터 BEST 3, 차량용 모니터를 통해 경험하는 새로운 세상의 시작. 이 제품은 운전 중 새로운 차원의 경험을 선사할 VUNEVO 303입니다. 혹시 운전하면서 스마트폰 연결 문제나 화질 때문에 불편하셨다면 이 제품이 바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로 간편하게 연결하고 10.26인치의 선명한 HD 스크린으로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 사용자 평도 아주 좋습니다. 작동시키자마자 모든 것이 자동으로 연결된다는 점이 특히 매력적이라고 하네요. 심지어 어머님께 드렸더니 아주 만족하셨다고 합니다. 후윤 차량용 모니터로 여러분도 운전 중 멀티미디어의 새롭고 매끄러운 경험을 즐겨보세요. 차량 내에서도 4K의 뛰어난 화질을 경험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드벨룩의 10.26인치 4K 카플레이 스마트 스크린인데요. 작은 스마트폰 화면으로 내비게이션이 불편하시거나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이 번거로우셨던 분들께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 이 큰 화면 덕분에 운전 시 안전성도 높아지고요. 애플과 안드로이드 기기를 무선으로 쉽게 연결할 수 있어 복잡한 문제들도 해결됩니다. 세 종류의 브래킷이 있어 모든 차종에 맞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해보신 분들은 대형 화면 덕분에 내비게이션 사용이 훨씬 편리해졌다는 반응이고, 특히 다양한 기기와의 무선 연결이 매우 매끄럽다고 하네요. 차량에서도 고화질의 세계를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이 제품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에게 차 안을 영화관으로 변신시켜주는 젠사이 카 라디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출퇴근길 운전 지루하시죠? 그리고 복잡한 내비게이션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나요? 젠사의 11.26인치 안드로이드 13카 라디오가 바로 그 해결책입니다. 넓은 화면과 최신 운영체제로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선사하고 GPS 내비게이션으로 경로 안내도 쉽고 편리하게 도와드립니다. 멀티미디어 플레이어와 함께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지원하니까 차량 내 불편함을 모두 해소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운전 중에도 넷플릭스를 즐길 수 있어 정말 만족합니다 라고 하시고요. 또 다른 분은 큰 화면 덕에 내비게이션 사용이 아주 쉽습니다 라고 하셨어요. 여러분도 잔사와 함께 원하는 모든 기능을 차량에서 바로 경험해보세요.